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65장 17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생명 있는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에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은 어린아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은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은 자는 저주받은 자이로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한이 나무의 수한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라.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함을 드립니다. 성경을 기록해서 계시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사 우리가 모든 것을 이제 알고 하나님을 믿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겸손히 무릎 꿇어 싸우니 세미한 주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회개와 천국안내도 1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 유인물에 보면은 창세기에서 계시록까지 이 그림 파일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그림 파일이 자꾸 묵상을 해가지고 이 그림 파일이 여러분 마음속에 각인이 돼 있어야 돼요. 각인이 되는데 왜 이제 그런 말씀을 하는가 하면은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성경이 전부 다 66권이지요. 근데 오늘 이사야서도 보면 66장으로 돼 있어요. 66장으로 돼 있는데 계시록 21장에 가서 보면은 여기 똑같은 내용이 나와요. 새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과 모든 만물을 새롭게 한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창세기 1장에 제일 처음 시작하는 게 뭔가 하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늘과 땅을 만드셨다 이 말이죠. 그런데 그거는 이제 없어질 하늘과 땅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사야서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새하늘과 새 땅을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또 계시록에 가가지고 새하늘과 새 땅을 이제 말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결국은 성경 전체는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은 없어질 하늘과 땅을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그것은 없어지고 이제 새로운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해서 그곳에서 이제 사는 백성들을 하나님이 구하시는 걸 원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걸 이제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자꾸 지금 내가 뭐 필요한 걸 하나님 앞에 달라고 요구하는 그런 것이 신앙이 아니고요. 그거는 세상에 우상 섬기는 자들이 하는 거고, 오늘 우리는 세상의 것을 필요하다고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거듭난 새 사람이 돼가지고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서 거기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해야지 맞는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도 오셔가지고는 첫 번째 공생 시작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희들이 기도하면 뭐든지 다 들어줄게 이게 아니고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그 하나님을 믿는 목적은 새 하늘, 새 땅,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새하늘과 새 땅의 주인이 되어서 영원히 살게 하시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우리 그림 파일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것이 왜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냐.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여러분들이 이제 그림 파일을 보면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땅에다가 에덴이란 동산을 만드셨지요. 그 동산에 최초의 아담을 거기에 두셨고 그 아담에게 하나님이 약속을 주셔요. 흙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먹는 것으로 이제 약속을 주시거든요. 약속을 주시는데 창세기 2장 9절에 가서 보면은 세 가지의 나무를 주시지요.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 열매, 이거는 너희들 마음껏 먹어라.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마라. 먹는 날에는 정령 반드시 죽으리라. 그게 이제 약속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하라 하지 마라, 모든 법은 하라 하지 마라 이렇게 돼 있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가 있는데 이 나라에도 법이 있고 또 교회에도 법이 있고 회사에도 법이 있고 전부 다 어딜 가든 법이 있게 돼 있어요. 근데 그 법은 하라 하지 마라로 돼 있어요. 그게 약속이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 법을 지키면은 그건 의로운 자가 되어지는 거고, 법을 지키지 못하면 불법하는 자가 되어지는 거고, 그게 불법하는 자는 그에게 그 불법한 흠이라는 것이 있게 돼 있고, 그것을 그 불법을 했기 때문에 그에겐 죄라는 것이 전가가 되어 있고, 그 죄가 있는 자들에겐 반드시 징계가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것을 알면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많은 어려운 일들이 오잖아요. 그죠? 아, 대번 생각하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 앞에 뭘 잘못했지? 이렇게 돌이켜서 회개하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 내가 무슨 법을 지키지 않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 징계를 받지? 이렇게 회개하도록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성경 전체의 내용이 전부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먹지 말라는 선악과 열매를 따먹었기 때문에 그는 흠이 있는 자고 죄를 범한 자고요. 그 다음에 그 죄로 인해서 징계를 받는 거예요. 그 징계받는 게 뭔가 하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거예요. 이게 쫓겨난 것이 아담이 죄를 범한 그 징계다 이 말이에요. 이게 쫓겨난 그곳에는 뱀의 말을 듣고 죄를 범했기 때문에 쫓겨난 그곳에는 뱀, 다시 말해서 공중권세 잡은 자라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 사단, 마귀, 귀신이다. 이게 악한 어둠의 영들이. 그들이 지배하고 있는 곳이 에덴 동산 바깥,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이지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은 이제 우리를 구원하시는 건데, 그거를 이제 둘째 아들 비유로다가 아주 자세하게 잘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둘째 아들 비유로다가. 그래서 둘째 아들이 아버지 집에 있었는데, 아버지 집에 있으면서 이제 자기 분깃을 달라래죠. 아버지 내 분깃을 주시옵소서. 이것이 악이라는 게 악. 자기 것을 챙기는 악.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를 해도 아버지한테 뭐 내가 필요한 거 자꾸 달라고 하는 것이 그게 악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탐심이고 우상이고. 그래서 어린아기 때는 아무것도 못하니까 응애하고 울면서 그렇게 시작을 했지만은, 우리가 신앙생활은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이 되면은 이제 아버지 내가 뭘 할까요? 물어보는 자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아버지가 내게 시키는 것을 알아듣고 순종함으로 아버지 일을 해드리는 자가 되어지는 거고, 이렇게 이제 바뀌는 거거든요, 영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아버지가 무엇을 그 분깃을 주면은 그래갖고 먼 나라로 갔다는 거예요. 먼 나라로. 그게 먼 나라로 가는 것이 이제 죄예요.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죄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먼 나라에 가가지고 뭐 하는가 하면 자기가 왕이 돼가지고 허랑방탕하는 거죠. 하나님 관계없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뭘 달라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달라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게요. 그게 하나님 그걸 안 주신다는 거예요. 이 야고보서 4장 2절 3절에 가서 보면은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구해도 얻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니라. 하나님 아무리 기도를 금식을 하면서 기도를 해도 안 주신다는 거예요. 정욕으로 쓰려고 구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기도가 바뀌어야 되는 거죠. 정욕으로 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하나님이 응답을 해주신다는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거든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이 음부 세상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받아서 깨달아서 그 지혜를 가지고 기도하는 게 아니고 악한 영들이 준 그걸 가지고 기도하니까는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요. 그게 허랑방탕하니까 결국에 종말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 마귀에게 이제 매달려 붙어 사는 거예요. 마귀에게 매달려 붙어 사는데, 그러니까는 그가 이제 쥐엄 열매를 주어가지고 그걸 먹고 배를 채우려고 해도 그게 안 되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한계가 나는 이제 주려 죽는구나. 이제 비로소 이제 자기가 죽게 되는 걸 깨닫고, 그 다음에 아버지 집에는 종들도 먹을 양식이 많이 있는데 이게 복음이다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세상에 살다가 어떤 어려움에 처해가지고 아주 마지막 길에 갔을 때에 하나님이 생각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하나님에게로 이제 돌아가는 거죠. 둘째 아들이 뭐라고 이제 회개하는가 하면은 하늘과 아버지 앞에 내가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 고백만 하고 있어서 되는 게 아니고 이제 아버지 집으로 발짝을 옮겨서 아버지를 가야 돼. 행동으로 옮겨야 돼요. 그때에 이제 아버지가 이제 쫓아나오게 돼 있는 거죠. 그전엔 아무리 해도 아버지가 안 도와주는데 이제 그때 아버지가 나와서 쫓아나와서 도와주는 게 뭔가 안고 입을 맞춰준다는 거. 이게 예배라 그랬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좋은 옷을 갈아입히고, 좋은 옷을 갈아입힌다는 건 우리의 그릇된 모든 행실을 이제 고치는 거거든요. 이거를 이제 두루도는 불칼인데 이걸 칼을 통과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장 반지 가락지를 끼워주는데 이건 성령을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두루도는 불칼이에요. 우리가 이걸 통과를 해야 이제 에덴 동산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룹들을 통해 가지고 두루도는 불칼로 생명나무의 길을 지켰잖아요. 그래서 이와 같이 두루도는 불칼을 통과를 해야 돼. 이거를 요한복음 3장 5절에 가서 보면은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게 물과 성령으로 난다는 것이 이 두루도는 불칼을 말하는 거거든요. 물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신발을 신겨주고, 신발을 신겨준다는 건 이제 하나님 일을 하라는 거죠. 그 신발을 신겨주고 아버지 일을 하니까 아버지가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친구들과 함께 잔치를 베풀어 주는 거거든요. 이게 우리 신앙이 가다가 멈추면 안 되고 그 잔치 자리까지 가는 자가 돼야 돼요. 거기까지 가야 돼.
그래서 이 성경 전체가 이제 이런 그 내용으로 돼 있거든요. 창세기 계시록까지 이런 내용으로 돼 있고, 또 이제 우리 성경이 열려지는 것이 우리가 이제 에베소서를 이제 수요일 날 매주 수요일 날 이제 에베소서를 1장서부터 지금 6장까지 했는데, 에베소서도 이래 보면은 1장서부터 6장까지 전부 이 내용으로 돼 있는 거예요. 이 내용으로. 창세기를 봐도 이 내용으로 돼 있고, 처음에 약속을 주고 그 약속을 어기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쫓겨났다가는 다시 하나님이 그 어려움을 통해 가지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이런 내용으로 돼 있다 이 말이죠. 이것이 이제 여러분 눈에 딱 들어오면은 성경을 어디를 보든지 전부 다 이 내용으로 돼 있어요. 이게 그래서 성경을 풀 수 있는 공식이라는 거예요. 공식. 이거를 하면 성경이 다 이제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성경을 보는 자하고 이거를 모르고 그냥 성경을 보는 자하고는 전혀 달라요. 이걸 모르고 성경을 보면 이게 뭔 말을 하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거지요. 근데 이 그림을 머릿속에 넣고 보게 되면 아, 이거 지금 어디쯤 왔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이 성경이 지금 무엇을 말을 하고 있는지 어디를 읽든지 간에 그거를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 그림 파일에 보면은 초자 이렇게 써 있지, 그죠? 이건 이제 초등학문이라는 거예요. 에덴 동산은 시작 초등학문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 그랬죠. 이게 가나안 땅을 이제 그 후손들의 기업으로 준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그들이 그 야곱 때의 흉년이 들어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애굽에서 이제 400년 동안 종살이하고 모세를 통해서 그 광야를 거쳐가지고 요단강을 건너서 그 가나안 땅을 다시 정복하잖아요. 이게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게 이제 그 초등학문, 중등학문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중등학문, 학문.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세워졌는데 그 나라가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전부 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을 해서 포로로 끌려가고 남유다는 바벨론의 포로가 돼서 끌려가요. 그리고 가서 70년 동안 있다가 그들이 이제 하나님이 복귀시켜 예루살렘으로 도로 돌아오거든요. 이게 또 똑같은 내용이에요. 이게.
쫓겨갔다, 포로로 끌려갔다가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잖아요. 그게 둘째 아들이 아버지 집에서 나갔다가 고생을 하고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는 내용하고 똑같다니까 이게요. 그 다음에 이제 탕자의 비유, 둘째 아들의 비유를 예수님이 잘 가르쳐 주는데 그것이 이제 아버지 집에서 나왔다가 아버지 집으로 다시 들어가는 그 과정을, 여정을 말하는 거고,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바깥에 있는 우리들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야 돼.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야 우리가 이제 그 생명나무가 있는 에덴 동산 안에 거길 들어가는 거다 이 말이죠. 그리고 계시록에 가서 보게 되면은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야 돼요. 새 예루살렘 성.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딱 이걸 보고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한번 보자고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태어나셨잖아요. 그죠? 예. 거기서 태어나셔가지고는 헤롯 왕에게 이제 쫓겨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갔잖아요. 그 부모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잖아요. 내려갔다가 이제 때가 돼가지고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모시고 이제 다시 올라왔지, 그죠? 다시 올라, 이게 똑같은 예수님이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12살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접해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선생들 중에 앉아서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고 그렇게 시작한 것이 그때 성령 하나님이 오셨는데 성령을 안 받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제 말씀으로 전부 다 채워서 이걸 다 참마음을 갖게 만드시고 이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을 때 그때가 나이가 30 정도 되신 거지요. 그래서 이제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을 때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성령, 그 두루두는 불칼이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12살 때부터 30살까지 말씀으로 훈련을 받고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을 때 성령이 임하셨고 요 두루두는 불칼을 통과하는 거예요. 이게요. 그 다음에 제자들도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을 받고 사도행전 2장에서 성령이 임해가지고 이제 나가서 사역을 했는데 그게 두루두는 불칼을 통과하는 거죠.
그걸 보면서 이제 우리가 아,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다는 것이 이제 어떤 그 아웃라인이 쓰잖아, 그죠? 그래서 교회만 다니는 자가 되어서 안 되고, 나는 두루돈 불칼을 통과해서 생명나무에 나가 그 열매를 먹는 자가 되어야 되겠구나. 이거를 알고 이제 하나님을 믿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게 창세기에서 계시록까지 전체 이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걸 알고 하나님을 믿느냐, 이걸 모르고 믿느냐. 지금 신천지고 뭐 그 여호와의 증인이고 뭐 등등 모든 이런 모든 종교들이 이거를 모르고 이제 자기들이 믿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전부 다 옆길로 다 새버린 거예요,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그거를 딱 알고 그거를 붙잡고 그 길을 갈 수 있는 자가 돼야 돼. 근데 다른 사람들 전부 다 보면 그 길을 가는 게 아니거든요. 전부 엉뚱한 잘못된 데로 다 가버렸어. 그래서 그것을 바로 잡아서 그 길을, 이 길을 갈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것이 그게 전도고 복음이에요. 이 길을 가지 아니하고는 구원받을 자가 없는데, 예수님이 이 길로 인도하는 구원자로 다 오셨다는 거지요. 성경 전체를 그걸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이 본문의 내용도 그런 내용이거든요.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옛 것은 지나갔고 이제 새 것이 된 거죠. 여기에 이제 에덴 동산 안에 쫓겨났다가 다시 들어왔다는 의미를 말하는 거예요. 낙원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그냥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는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이제 우리가 이제 에덴 동산 안으로 들어가서 회개하고 들어가면은 그곳이 이런 아름다운 낙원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거기는 눈물도 고통도 괴로움도 자기가 수고한 대로 전부 다 먹고 살 수 있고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세상엔 그게 안 되지잖아요. 왜 그러냐? 죄와 허물을 가지고 저주라는 것을 따라오기 때문에 죽도록 1년 농사 지어놓고 한 번 태풍이 지나가면 전부 다 망해버리는 거예요.
지금 뭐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 보면 있는 힘을 다 해가지고 열심히 살았는데 전부 다 죄인들이 돼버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죄인 돼가지고는 검찰에게 불려다니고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지요? 그런 그 모든 것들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열심히 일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근데 이 에덴 동산 안에 들어가서는 그런 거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기의 심은 거 그대로 먹을 수 있고 자기의 집을 짓고는 거기에 살 수 있고 이 저주가 없기 때문에 자기 한 대로 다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25절 24절에 가서 보면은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랬어요. 이 기도를 억지로 막 밀어스럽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 앞에 이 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면은 분명히 그래 하잖아요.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25절에 가서 보니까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 우리는 그 낙원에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돼. 그 낙원이 어디 있느냐? 오늘 우리 마음속에 그게 이루어져야 돼요. 내 마음속에 이게 이루어져야 돼요. 우리가 죽은 후에 가는 게 아니고 내 마음속에 이게 이루어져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계시록까지 한눈에 모든 걸 볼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이 모든 것 하나하나 이제 우리가 모르고 하나님을 믿는 자가 아니요 알고 하나님을 믿는 자가 되어서 이제 나의 모든 생각과 뜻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있는 생명을 받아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